안녕하세요. 장공 14기 박수양입니다. 저는 오늘 걷기공 봉화산 여기 어디야? 정토원에서 사자바위 가는 길까지를 걷기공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걷기공을 위해서 발바닥신발, 필맥스 발바닥 신발이라고 걸었을 때 발 전체를 자극시켜주는 신발을 신었고요. 이 신발은 걸을 때마다 맨발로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을 고스란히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. 제가 신발 선전하고자 <laughs> 나온 건 아니고요. 이왕 걷기공이니까 건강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드립니다. 오늘 정말 뜨거운 날씨인데요. 제가 또 그 뜨거운 날씨 중에 가장 뜨거운 시간대에 본의치 않게 여기로 오게 되었습니다. 이글거리는 햇살은 정말 저를 태워버릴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나무 그늘 아래 오니까 그늘이 있어서 시원합니다. 잔잔한 음악 소리가 나는데요. 이건 정토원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고요. 간간히 바람 소리도 들리는 것 같아요. 이제 사자바위를 향한 계단을 걸어 올라갈 건데요. 예전에 저는 이런 오르막길을 걸을 때 호흡이 굉장히 가팔라졌습니다. 심장이 터질 듯한 압박감에 이런 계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계단을 채 올라가지 못하고 서서 가슴을 쥐어잡고 가슴을 움켜잡고 심호흡을 몇 번 하고 나서 또 다시 몇 계단을 가고 또 서서 쉬었다가 계속 그런 연속의 걷기를 했었는데요. 제가 열린기사랑센터를 알고 기체조와 기수련을 하면서 어느 순간 그게 싹 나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오르막을 가파른 오르막 계단길을 쉬지 않고 계속 올라와도 지금은 별로 호흡이 가파르다거나 숨차다는 걸 잘 느끼지 못합니다. 저기 보이는 곳은 봉화마을 입구고요. 저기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서 거북이 바위 정토원을 찍고 여기 사자바위까지 왔습니다. 바로 여기 사자바위인가 싶습니다. 오늘 정말 태양은 아주 이글거립니다.
잠깐 땡볕에 서 있으니까 온 살갗을 다 익혀버릴 것 같은데요. 그런 뜨거운 날에 또 제일 뜨거운 시간대에 <laughs> 제가 하필이면 여기를 찾게 되었고 또 걷기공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 여기 온 게 정말 행운으로 생각합니다. 하늘이 너무 푸르고 구름도 새하얗고 이런 나무들이 색깔이 정말 초록빛이어서 어디 우리나라가 아닌 외국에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드는 그런 날씨입니다. 요즘 어딜 가도 이렇게 깨끗한 날씨를 만나보기가 쉽지 않은데 여기 봉화마을은 정말 깨끗한 곳인 것 같아요. 제가 걸어 올라오면서 느낀 건데 아주 기운이 맑다는 그런 느낌을 가졌었거든요. 올라오다가 중간에 높은 바위에서 떨어지는 물줄기가 있어서 거기에서 잠시 몸을 식히어서 온유에서 배웠던 대로 기체집을 잠시 했었는데요. 그 기운도 손끝에서 회오리 치면서 감아 들어오는 그런 기운들이 아주 몸을 맑게 하는 그런 기분이었고요. 이 걷기공, 이 계단을 걸어 올라오면서도 몸이 계속 계속 맑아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아주 예전부터 무척 오고 싶었는데 마음만 벼르고 벼르다가 오늘 예기치 않게 급작스럽게 오게 되었는데 오늘 이 시간에 걷기공도 하고 밀린 숙제도 해버린 그런 느낌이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뜨거운 날에도 움직이기 거시기 하겠지만은 일단 나가서 움직여 보세요. 특히 산속에 나무들 속에는 아주 좋은 공기와 풀내음들과 새소리들이 기분을 아주 상쾌하게 해줄 테니까 움직여 보세요.